경제와 생활에 바로 영향을 주는 이슈만 모았습니다. 오늘의 브리핑 쇼츠 3편입니다. 1. 일론 머스크, 사실상 세계 최초 조만장자. 테슬라, 스페이스X AI 기업까지 여러 회사를 이끄는 일론 머스크의 자산이 7천억 달러를 훌쩍 넘어서며 우리 돈 1100조 원 규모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전기차, 우주, AI 산업이 동시에 성장하면서 주가가 급등한 덕분인데요. 한 개인이 웬만한 국가 예산을 넘어서는 자산을 보유하게 되면서 초부유층에 대한 과세 강화와 부의 세습 논쟁이 세계적으로 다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2. 원달러 환율 1,480원 돌파. 국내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이 다시 1,480원 선을 넘어섰습니다. 해외 주식에 투자하는 서학개미의 매수와 수입업체 결제 수요가 겹치면서 달러 수요가 급증한 영향입니다. 환율이 높아지면 수출 기업에는 호재지만 해외 여행지 구수입 물가는 더 비싸집니다. 특히 대출 이자와 물가에 민감한 서민 가계에는 체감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3. SKT 해킹 피해자의 1인당 10만원 보상안. SK텔레콤 해킹으로 개인정보가 유출된 고객들에게 회사가 1인당 10만원 상당의 보상안을 제시했습니다. 요금 할인과 포인트, 부가 서비스 제공 등이 포함된 안으로 피해 규모에 비해 충분하냐를 두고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통신사뿐 아니라 금융 플랫폼 기업까지 데이터 보안 투자를 얼마나 강화해야 하는지 기준을 다시 세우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4. 컵따로 계산제 논란 정부 해명. 일회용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기 위해 추진 중인 컵따로 계산제가 음료 가격 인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지적이 잇따르자 정부가 추가 부담이 아닌 가격 구조의 투명화라고 설명했습니다. 컵값과 음료값을 분리해 표시해 소비자에게 정확한 정보를 주겠다는 취지지만 매장별로 어떻게 적용할지에 따라 실제 체감 요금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환경 보호와 소비자 부담 사이에서 어느 지점을 선택할지가 관건입니다. 경제 흐름을 한 번에 묶어본 오늘의 브리핑이었습니다.